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네. 글쎄, 그 아파트, 어, 하고, 그 도농동 부영 이그린 아파트하고, 어, 광명시 오 구역에 있는 조합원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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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래서 그 도농동 있는 거를 팔아야 될지, 앞으로 그 광명 오 구역 지금 이주 거의 다 한 상태예요.
음. 네.
그래서 어떤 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게 궁금해서요.
알겠습니다. 연락 잘 주셨고요. 바로 상담 진행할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잘생기신 분이요.
네.
네. 네.
어, 목소리 톤에서 여유가 묻어나십니다.
아, 예.
네. 다주택자다 보니까, 그죠?
네.
지금 부영 이그린 여기는 지금 살고 계신가요?
제가 사업체에 다른 사업하는데 지금 살고 있고요.
네.
거기는 지금 임대 주고 있어요.
아, 그럼 총 이 주택이시고요.
네, 이주택이라고 볼 수 있나? 그, 어, 재개발 조합원이니까 이주택으로 들어가겠죠?
네, 네. 그 입주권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지금 뭐 공사도 안 됐고 이 주택이신데 어쨌든
아, 이주 사, 다 하는 상태에 다 했어요, 거의.
아, 이주가 됐다. 아, 예, 예, 예.
네네.
자, 그, 어, 요거는 언제 사셨어요?
부영은 이천 년도, 이천, 이천 년도요. 이천십 년?
거의 분양받으신 건가 봐요?
아니, 이, 예, 미분양된 거 산 거예요.
이거 지금 한 이십 년 됐죠?
네, 이십 년, 딱 이십 년 됐어요.
분양 거의 받을 때쯤 사신 것 같은데.
그렇죠. 분양할 때 미분양된 거 제가 구입을 했거든요.
미분양 난금 조금 뭐 싸게 사셨나요?
좀 많이 쌌죠? 아마도.
어, 많이 샀어요? 몇 평대입니까?
삼십이 평대니까요.
네.
어, 엄청 싸게 산 것 같아요.
엄청 싸게 얼마 주고 사셨는데요?
그때 당시.
그냥 주우셨나 보죠? 예. 줍줍?
네, 일억 사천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예. 오, 일억 사천이요?
네네.
어, 줍줍이네요. 예. 물론 이십 년 전이기도 하니까, 예. 뭐 그때 화폐 가치도 이제 많이 다르기도 하고.
그쵸. 근데도 많이는 안 올랐어요. 네.
지금 어느 정도 가나요? 한 오억?
지금 오억 초반이나 뭐 그렇게 간다 하더라고요.
오억 초 정도. 예.
네. 그래서 많이는 안 올랐죠.
자, 여기 살고 계시지 않은데 굉장히 오래 가지고 계셨네요.
네, 저평가죠. 그쵸. 사업체가 다른 데 있으니까 제 사업체 있는 데가 거주지가 있거든요.
네.
거주할 수 있는 데가. 그래서 거기 저택
사업체를 굉장히 강조하시네요. 실례지만 어떤 사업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거는 좀 곤란하고요. <laughs> 네, 네.
곤란하죠? 예. 네. 그럼, 어, 더 이상 묻지는 않겠습니다.
네.
뭔가 더 궁금하긴 하지만.
네. <laughs>
자, 어, 이게 이제 있고, 광명 오 구역에 지금 이제 이주 단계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그죠?
이주 거의 다 끝나가요.
거의 다 끝났나요?
네.
이제 착공 들어가겠네요.
네네. 네네.
네. 그걸 가지고 있는데, 어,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네.
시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 저는 글쎄 모르겠어요.
그 오 구역은 언제 매수하셨죠?
저는 오래됐어요. 조그만 임대 그 오래됐어요.
아, 그것도 오래되셨어요?
그건 삼십 년 된 거예요.
아, 삼십 년 됐어요?
네.
그러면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은 두, 이제 안 되는 거고. 네.
네네, 그렇죠.
어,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일단은 오 구역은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아, 아, 네.
광명뉴타운 오 구역. 예. 어, 부영 오 단지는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죠?
최근에 많이 올랐어요.
예.
네.
장기적으로 보면은 매도를 하는 게 좋은데 당분간 가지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내놓으려다가 다시 집어넣었어요.
네. 네? 아, 매물을 내놓으셨다가
매물 내놓으려다가 다시 더 회수했어요.
회수했다, 걷어들였다.
네, 네네.
네. 그게 맞으실 것 같아요.
아,
어, 그 이제 이유를 보면은 여기에 최근에 그, 아, 그동안 안 오르다가 최근에 올랐단 말이에요.
네.
한 일 년 사이에.
최근에.
예.
네네, 그렇죠.
그 이유가 여기에 보면은 이제 여기 한양수자인이나 여기 이제 아파트들 있잖아요. 진건지구에 위에 다산신도 진건지구.
네네.
여기 삼십 평대가 이제 비싼 게 이제 팔억대까지도 가거든요.
네, 그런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이제 한 사억 정도 되니까 뭐 이건 이제 이십 년 정도 됐지만 여기 위에는 이제 신도시고 삼 년, 사 년 되고 최근에 다 입주한 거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이제 경의중앙선의 도농역의 초역세권이고, 물론 경의중앙선이 아주 뭐 그렇게 일자리가 많은 쪽으로 들어가는 아주 뭐 좋은 노선은 아니에요.
네네. 네.
그죠?
네네, 그렇죠.
근데 주변에 이제 시청이라든지 경찰서라든지 기존의 어떤 그, 어, 이런 수요가 상, 상권이나 이런 게 지금 잘 형성이 돼 있는 지역이에요. 이 지역은. 그죠?
네네.
그래서 오히려 행정기관이나 이런 거는 신도시보다는 이쪽에 다, 다 있어요. 그죠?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이 신도시 위주로 투자나 수요가 몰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여기가 저렴해, 저렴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억 정도 하던 게 이제 오억까지 최근에 올라간 거거든요.
그쵸.
항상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예요.
네네.
그 지역의 대장주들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새 아파트라든지 어떤 택지지구에 올라가면 주변에 있는 기존 아파트들 이렇게 따라 올라가거든요. 예, 다 따라 올라가는 건 아니고 여기는 이제 초역세권의 주변에 행정타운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예, 구시가지이기 때문에 따라 올라가는 거죠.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생활 편의성이나 이런 게. 예. 그리고 이제 주변에 호재가 있죠. 왕숙 신도시라는 게 이제 생기죠.
네. 네네.
육만 육천 가구가 들어와요. 육만 육천 가구.
아, 아, 네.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그 본 청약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삼 년 뒤쯤에, 네, 네.
아, 이천이십삼 년에요?
청약 그때 들어갑니다.
네네.
그래서 이 청약을 받기 위해서 물론 육만 육천 가구니까 뭐 삼 기 신도시 중에서는 가장 많아요.
네. 아,
그래서 이 주변에 전세살로 들어가신 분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전세가가 올라가면 당연히 매매가도 올라가겠죠.
네.
예. 하지만 이게 육만 육천 가구가 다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시청장님?
네.
네, 예, 예.
말씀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육만 육천 가구가 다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일시 정지가 되는 줄 알았어요.
내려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래도 물론 여기가 이제 지티엑스 노선도 들어서고 어, 구 호선 노선이 이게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추진하고 있어요. 구 호선이 하남 미사를 거쳐서 강동구를 거쳐서 하남 미사를 거쳐서 이 가는 노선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고. 네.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에, 둔촌 오륜역까지 있는 게 여기 그 고덕 비즈밸리에서 미사까지 지나서 어, 지금 어느 쪽이죠? 여기 그 이쪽으로 가는 걸 추진하고 있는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육만 육천 가구 정도가 들어오니까 아마 될 가능성도 클 것 같긴 해요.
네. 네.
예, 그럼 어떻게 됐든지 간에 왕숙 신도시가 앞으로는 남양주에서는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 네. 아, 네.
예, 그리고 이게 예를 들어서 이만 가구, 삼만 가구 정도라고 그러면 뭐 이제 주변까지 수요가 많을 수 있는데 주변에 일자리 창출이 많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아파트만 공급이 많이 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어 조금 가격이 어느, 어느 시점에 되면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몇 년 정도를 보시다가 그때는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광명 뉴타운은 어 여기 가지고 가세요.
아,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